유일무이 육각형 미드필더 홍현석에 대한 17가지 사실들. 1. 홍현석은 1999년 6월 16일생으로 한국 나이 24세이며 이승우보다는 1살 어리고 이강인보다는 2살 더 많다. 2. 서울특별시 강서구 화곡동에서 태어났으며 서울신정초등학교를 거쳐 울산에 있는 현대중학교 현대고등학교를 졸업했다. 3. 홍현석은 초등학교 때 바둑반으로 활동하였고 축구는 방과 후 수업으로 처음 접했는데 이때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여 2학년 말부터 축구를 시작했다. 큰 신체 조건을 갖추진 않았지만 축구 지능이 뛰어났으며 볼 배급 능력과 개인기가 좋았다고 한다. 4. 2011년 3월 열린 제11회 72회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와 8월에 열린 2011 화랑대기 전국 초등학교 유소년 축구대회 우승을 이끌었으며 2011년 KFA 시상식에서 남자 초등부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했고 다음 해인 2012년 제24회 차범근 축구상 대상 트로피를 받았다. 5. 2018년 현대고등학교 졸업 후 곧 바로 울산현대에 입단했다. 입단 직후 유망주 해외클럽 임대 시스템에 의해 독일 3부 리그 SpVgg 운터하잉, 오스트리아 FC 유니오즈로 임대를 갔다. 이후 오스트리아 리그 LASK를 거쳐 현재는 벨기에 리그 KAA 헨트에 소속되어 있다. 6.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땄으며 이로 인해 군면제를 받았다. 7. 2022년 8월 9일 헨트 입단이 공식 발표됐다. 이적료는 150만 유로, 한화 약 21억 원이며 3년 계약으로 등번호는 7번을 배정받았다. 8. 홍현석은 2022년 10월 리그와 유럽 대항전을 합쳐 9경기 3골 1도움을 기록하며 구단 선정 10월 이달의 선수에 선정되었으며 이달의 골 역시 홍현석이 차지했다. 9. U23 청소년 국가대표팀에서 11경기 3골을 기록했다. 성인 축구 국가대표팀에는 2023년 6월 평가전 소집 명단에 처음으로 발탁되었으며 6월 16일 페루와의 국가대표 경기에서 데뷔하였다. 이날은 홍현석의 생일이었으나 경기는 1대0으로 패배하였다. 10. 전반적으로 부족한 능력치가 없이 2, 3선을 오가며 공수에 영향을 미치는 육각형 미드필더이다. 11. 왼발잡이지만 오른발도 수준급으로 사용하며 양발로 스루패스와 크로스에 모두 능하다. 특히 왼발킥이 좋아 소속팀 및 국가대표팀에서 코너킥, 프리킥 처리를 담당한다. 12. 한국인으로서 UEFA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본선 최다 출전과 최다 득점 기록을 가지고 있다. 2021-22 시즌에 LASK 소속으로 8경기 1득점 2도움을 기록했고 2022-23 시즌에 KAA 헨트 소속으로 11경기 1득점 3도움을 기록했다. 13. 한국 선수 중에는 박지성과 황인범, 외국 선수 중에는 프랭키 더용이 우상이라고 한다. 박지성은 홍현석에게 폴 스콜스가 생각나는 플레이를 한다고 극찬했다. 14. 이강인이나 자구영 등 유럽 빅리그 유망주들에 비해 대중적으로 크게 주목을 못 받아왔지만 이미 현대고 시절부터 대형 유망주로 평가받았으며 해외에서도 오스트리아 리그 1골 10도움이라는 꽤 좋은 기록과 멀티플레이어라는 현대 축구에 알맞은 플레이 스타일까지 갖추고 있어 축구인들 사이에선 꽤 관심을 받던 유망주였다.
15. 국가대표 선배인 손흥민과 외모가 매우 흡사하다. 박지성과 손흥민을 믹스한 느낌이다. 16. 가장 친한 선수는 독일 출신이자 나이지리아 대표팀 소속 조던 토루나리가 선수이며 벨기에 현지에서는 홍기라는 별명으로 불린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